자, 오늘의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아이들 문제로 우리나라가 전국적으로 시끌시끌하죠. 예. 그 문제에 대해서 별로 얘기하고 싶진 않았는데 하도 시끄러우니까 저도 뭐 한마디를 해보고 싶어요. 우리 한번 그 문제에 대해서 솔직하게 얘기를 해봅시다. 세상에서 가장 숭고한 사랑이 부모님의 사랑이라고 하니까 자기 자식 누구나 사랑하죠. 자기 자식 되게 좋습니다. 그죠? 누구나 예뻐하고 사랑하고 뭐 소위 뭐 목숨이라도 바치겠죠. 부모라는 그런 것 때문에. 그런데 문제는 자기 자식이니까 자기 눈에는 이쁘겠지, 자기 눈에는 사랑스럽겠지, 자기 몸으로 낳았거나 자기의 씨앗이니까. 근데 중요한 점 뭐냐? 남은 남이잖아. 왜 남한테 그것까지 강요를 하냐고. 자기 자식은 이쁘면 지가 이쁜 거지 남까지 이뻐야 될 의무는 없지 않습니까? 아니 뭐 부모 입장에서야 자식이 눈에 넣어도 안 아프겠지만 그거 왜 남의 눈에 쑤셔 넣냐고. 남의 눈에 쑤셔 넣으면 그거 누가 좋아하는데. 그러면 다른 부모가 자기 눈에다가 그 부모 아이 쑤셔 넣은 거 자기는 좋아할까 봐요? 정말 현명하고 정말 제대로 된 부모라면 우리 아이가 어딜 가서든 사랑받게끔 그렇게 키우겠죠. 네, 저는 피를 믿습니다. 제대로 된 부모라면 제대로 된 자식이 나오는 건 너무 당연한 거 아닐까 싶습니다. 아니, 콩을 심었는데 어떻게 팥이 나고 팥을 심었는데 어떻게 콩이 날까? 옛날 어른들 하신 말씀 틀린 거 하나도 없죠. 학자 집안에 학자 나고 도둑 집안에 도둑 난다. 보고 배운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. 그런데 요즘 이상한 부모들은 자기 자식이라는 이유만으로 마치 뭐 대단한 게 되기라도 한 것처럼 막상 대단한 거 하나도 없잖아. 본인도 알잖아. 본인이 어떤 인간인지. 아니, 그런데 그거를 갖다가 배운 게 없다 보니까 그냥 땡깡밖에 못 부리는 거야. 배운 게 그거밖에 없어. 현명하게 대처를 못해. 왜? 현명하게 못 컸거든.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야. 배운 게 없어서. 보고 배운 게 없거든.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, 부끄러운 줄을. 그런 아이들이 커서 과연 그런 부모 밑에서 그런 거 보고 자라갖고 그렇게 커갖고 우리나라가 과연 그런 아이들이 우리나라를 위해서 뭘 대단한 일을 할 만한 어른이 되겠습니까? 오히려 나라 분위기만 흐려놓지. 우리나라 훌륭한 사람들 많습니다. 좋으신 부모님도 많고 정말 현명하고 똑똑하신 부모님들도 많죠. 근데 그런 부모님들은 다 숨어 있는 것 같아. 그냥 묵묵히 조용히 본인이 할 일만 하고 있죠. 꼭 이상한 사람들이 튀어나와 가지고, 하기야 개가 사람을 물면 뉴스거리가 크게 안 될지 모르겠지만 사람이 개를 물어야 뉴스거리가 되겠죠. 예, 사람이 개를 물었으니까 뉴스거리가 되는 겁니다. 사람으로서 할 짓이 아닌 짓을 했으니까 뉴스거리가 됐다는 거겠죠. 그죠? 사람이 사람 짓을 했는데 뉴스거리가 될 리가 없지 않습니까? 그죠?
자, 우리나라 사람들, 한국 국민들 훌륭한 사람들 많습니다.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들 뭐 유튜브에서는 뭐 세계적으로 뭐 정직하다, 뭐 남의 거 잘 안 훔치고 남을 돕는다, 예, 이런 사람들 많아요. 그런데 꼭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기적인 면이 강해요. 우리 국민들이 이기적인 면이 강하고 자기 이익만 추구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. 우리나라에 이거는 좋은 일이 아니에요, 결코. 우리가 어떻게 해서 이 자리까지 왔습니까? 우리 어른들의 희생을 갖다가 밟고 우리가 이 자리까지 올라온 거예요. 그런 훌륭한 사람들이 뭉쳐가지고 함께 모여가지고 좀 더 나은 세상을 만들려고 하는데 꼭 이상한 사람들이 뭐 정치권을 비롯해서 뭐 여기저기서 튀어나오는 이상한 사람들이 이 세상을, 우리나라를 망쳐놓고 있죠. 제발 그런 사람들은 정신을 차리거나 북한으로 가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